형아. 뭐? 네가 네가 할 거야? <laughs> 확 가면 안 돼, 아톰아. 천천히 가야 돼.
뭔데?
손,
이건 왜 갖고 왔어? 아, 걔. 아, 안 더운데, 그렇게?
어? 혹시 몰라서. 그 놓으면 안 돼? 응. 목 쪽이 뻘겋네. 아구 잘한다, 아구 잘한다. <laughs> 찌찌, 소리 찌찌. 찌찌 버려.
그지?
옳지.
가자.
앞으로 탁.
<coughs> 아톰 천천히 가. 아톰. 천천히.
어? 어, 어.
그래.
천천히 가야 돼.
아톰, 천천히 가.
어. 엄마 잡아줄게.
그래.
엄마 잡아줄게. 너 입질까봐 그래. 어? 저기 아저씨네 나왔네. 얘네가 쫓아왔어. 얘 삑삑이 신발 신었는데 세 마리가 쫓아와서 장난감인 줄 알고. 어이구, 어이구. 일어나. 아토, 아토, 알았어. <laughs> 오늘 두 마리만 나.
예, 하나는 집에 있어요.
안녕하세요.
이보다 애기 놀랜다, 이때야.
오늘 또 네 삑삑이 신발 신고 왔으면 쫓아온다니. <laughs> 맘마 있지?
어리죠?
예.
예.
십팔 개월밖에 안 돼.
아, 얘 이름이 아- 아톰인가?
아, 예, 아토미.
맞다, 아톰이다.
<laughs>
맞아. 아, 맞아. 맨날 보면서 그냥.